자, 그럼 마지막으로 캡슐화와 역캡슐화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제가 네트워크 참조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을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정보를 주고받는 과정에는 정형화된 순서가 있고 그 정형화된 단계는 계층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 송신의 과정은 수신의 과정과 반대의 과정으로 이루어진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서 제가 프로토콜에 대해서 설명드렸을 때 뭐라고 설명을 드렸냐면, 일반적으로 네트워크 메시지를 송수신할 적에는 여러 개의 프로토콜이 함께 활용된다. 프로토콜마다 패킷의 헤더는 목적과 특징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모든 과정들을 종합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캡슐화란 이렇게 메시지가 송신되는 과정에서 위 계층에서 아래 계층으로 내려가면서 송신되는 과정에서 각 계층에 속해 있는 프로토콜의 목적과 특징에 부합하는 헤더가 덧붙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캡슐화란 계층별 프로토콜의 목적과 특징에 부합하는 헤더가 추가되는 과정을 의미해요. 응용 계층의 프로토콜 헤더가 여기서 붙게 되고요. 전송 계층을 지나면서 전송 계층 프로토콜에 부합하는 헤더가 추가로 붙고요. 네트워크 계층을 지나면서 네트워크 계층 프로토콜에 해당하는 헤더가 추가로 붙고요. 이렇게 각 계층에 속해 있는 프로토콜에 해당하는 헤더가 송신 과정에서 계속 덧붙는 과정을 캡슐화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림으로 표현해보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최종적으로 네트워크를 통해서 송수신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payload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쵸? 자, 응용 계층을 지나면서 응용 계층 프로토콜에 해당하는 헤더가 덧붙게 되고요. 전송 계층을 지나면서 전송 계층 프로토콜에 해당하는 헤더가 덧붙게 되고요. 네트워크 계층을 지나면서 네트워크 계층 프로토콜에 해당하는 헤더가 덧붙게 되고요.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는 트레일러도 같이 붙습니다. 헤더와 트레일러가 같이 붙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실질적인 데이터, 이러한 payload를 전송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패킷이 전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물리계층을 통해서 신호로 변환돼서 전송이 되게 돼요. 자, 이렇게 각 계층별 프로토콜의 목적과 특징에 부합하는 헤더가 추가되어 나가는 과정을 캡슐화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자, 그리고 이 그림을 통해서 추가로 알 수 있는 점은 뭐냐면, 바로 위의 계층의 헤더 플러스 payload는 해당 계층의 payload가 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전송 계층 위의 계층은 뭐죠? 응용 계층이죠. 응용 계층에서 헤더 더하기 payload는 아래 계층인 전송 계층에서 payload가 됩니다. 네트워크 계층 위의 계층은 뭐죠? 전송 계층이죠. 전송 계층의 header 더하기 payload는 네트워크 계층의 payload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단계 위의 계층의 헤더와 payload를 더한 값은 바로 아래 계층의 payload가 됩니다. 이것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앞서 제가 패킷을 송수신하는 과정은 택배에 비유할 수 있고 payload는 보내고자 하는 물품, 그리고 헤더는 보내고자 하는 택배의 송장에도 비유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쵸? 그래서 캡슐화를 택배 송수신 과정에 빗대서 생각을 해본다면 이렇게도 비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박스 안에 박스를 담는 과정에 빗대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책을 실질적으로 보내고자 하는 물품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요 payload, 이 물품에 송장을 붙인, 즉 헤더를 붙인 요 데이터는 아래 계층의 payload가 됩니다. 즉 보내고자 하는 물품이 됩니다. 이 아래 계층의 payload, 즉 요만큼과 택배 송장, 택배 쪽지를 덧붙인 값은 아래 계층의 payload가 됩니다. 이만큼이 그대로 택배 안에 담기게 돼요. 담기는 물품과 택배 송장을 더한 값은 그 아래 계층의 payload가 됩니다. 자, 이렇게 캡슐화는 보내고자 하는 데이터에 송장을 붙이고 데이터를 담고, 송장을 붙이고 위에 데이터를 담고, 송장을 붙이고 위에 데이터를 담고 하는 과정에도 빗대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어렵지 않죠? 그쵸? 자, 캡슐화와 정확히 반대되는 과정을 역캡슐화라고 보시면 돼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송수신 과정은 반대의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송신 과정에서는 높은 계층에서 낮은 계층으로 이동하고요. 이 과정에서 캡슐화가 이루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캡슐화는 각 계층의 프로토콜의 목적과 특징에 부합하는 헤더가 덧붙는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역캡슐화 과정에서는 어떤 과정이 이루어지겠어요? 캡슐화 과정에서 붙은 헤더를 제거하는 과정이 역캡슐화 과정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림으로 표현해보자면 이렇게 표현해 볼 수가 있어요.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는 어떤 게 붙었어요? 헤더와 트레일러가 덧붙는 과정이 붙었죠. 그래서 데이터 링크 계층을 지나면서 헤더와 트레일러가 제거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계층에서는 네트워크 계층에서 붙었던 헤더가 제거됩니다. 전송 계층으로 올려보내고 전송 계층에서는 전송 계층에 붙었던 헤더가 제거됩니다. 이렇게 캡슐화 과정에서 붙였던 헤더를 제거해 나가는 과정을 역캡슐화라고 부릅니다.
어렵지 않죠, 그쵸? 그래서 최종적으로 역캡슐화 과정을 거쳐서 붙었던 헤더들을 모두 제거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프로그램이 받는 데이터는 이 데이터, 보내고자 하는 이 데이터를 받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졌죠, 그쵸? 자, 정리해보자면 캡슐화란 헤더 혹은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는 트레일러가 추가되는 과정이고, 역캡슐화는 헤더를 반대로 제거해 나가는 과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캡슐화 과정에서는 상위 계층으로부터 내려받은 패킷을 payload 삼아서 상위 계층으로부터 내려받은 요 패킷을 payload 삼아 상위 계층으로부터 내려받은 패킷을 payload 삼아서 해당 계층의 프로토콜에 걸맞는 헤더를 덧붙인 뒤에 하위 계층으로 전달하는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상위 계층으로부터 전달받은 패킷을 payload 삼아서 해당 계층의 프로토콜 헤더가 붙고, 상위 계층에 해당하는 패킷을 payload 삼아서 해당 계층의 프로토콜 헤더를 붙이고, 이 과정을 캡슐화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역캡슐화 과정은 캡슐화 과정에서 붙였던 헤더 및 트레일러를 각 계층에서 확인한 뒤에 제거하는 과정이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쵸? 자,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릴게요. 각 계층에서 송수신되는 메시지의 단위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의 단위를 PDU라고 부릅니다. 물리계층에서는 비트라고 부르고요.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는 프레임이라고 부릅니다. 네트워크 계층에서는 패킷 혹은 datagram이라고도 불리고요. 전송 계층에서는 TCP가 사용되었을 경우에는 segment, UDP가 사용되었을 경우에는 datagram이라고 불리고요. 그 위에서는 편하게 데이터라고 지칭됩니다. 여기까지 가셨죠? 그래서 그림으로 표현해보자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응용 계층에서 요 메시지 단위는 그냥 편하게 데이터라고 지칭을 하고요. 전송 계층에서 어떤 메시지 단위를 지칭할 때는 그냥 편하게 세그먼트 혹은 datagram이라고 지칭을 하고요. 정확하게는 TCP라고 하는 프로토콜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는 segment, UDP라고 하는 프로토콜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는 datagram이라고 지칭을 하고요. 네트워크 계층에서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는 그 메시지는 편하게 패킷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패킷 교환 네트워크에서 사용되는 그 패킷이라고 하는 용어랑 이 네트워크 계층의 PDU를 지칭하는 패킷이라고 하는 용어가 중복되죠. 패킷이라고 하는 용어가 중복되죠. 그쵸? 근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다른 용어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의상 구분짓기 위해서 IP 패킷이라고 지칭을 할게요. 네트워크 계층에서 주고받는 메시지의 단위는 IP 패킷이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패킷 교환 네트워크에서 주고받는 메시지의 단위는 패킷이라고 그대로 지칭을 할게요. 자, 어쨌든 네트워크 계층에서 주고받는 메시지 단위는 IP 패킷이라고 지칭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주고받는 메시지의 단위는 프레임이라고 지칭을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셨죠? 자, 이 그림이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네트워크를 미시적으로 살펴본 그림입니다. 두 대의 호스트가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발생하는 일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메시지를 송신할 때에는, 보낼 때에는 네트워크 참조 모델상에서 위의 계층에서 아래 계층으로 이동하고, 어떤 메시지를 수신할 때에는, 받을 때에는 네트워크 참조 모델상에서 아래 계층에서 위의 계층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어떤 정보를 송신할 때에는 각각의 계층의 프로토콜의 헤더가 덧붙는 캡슐화 과정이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메시지를 수신할 때에는 캡슐화 과정에서 붙었던 헤더, 이 계층에서는 트레일러까지 헤더 및 트레일러가 제거되는 역캡슐화 과정이 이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계층에서 주고받는 메시지 단위는 PDU라고 지칭을 하는데, 응용 계층, 세션 계층, 표현 계층에서 주고받는 메시지의 단위는 편하게 데이터라고 지칭을 하고요. 전송 계층에서 주고받는 메시지의 단위는 세그먼트 혹은 datagram이라고 지칭을 하고요. 네트워크 계층에서는 패킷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패킷 교환 네트워크에서 패킷과 구분하기 위해서 IP 패킷이라고 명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 주고받는 메시지 단위는 프레임, 마지막으로 물리 계층에서 주고받는 데이터 단위는 비트라고 볼 수 있다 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자, 이번 강의에서 새로운 용어가 너무 많이 등장해서 어떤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용어를 전부 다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부담 없이 이런 것들을 배울 예정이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네트워크를 완전히 정복하고 싶다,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그림 있죠? 이 그림 A4 용지에 대고 이 슬라이드를 안 보고 그릴 수 있을 정도로 한번 연습해 보시면 앞으로의 학습이 굉장히 쉬워질 겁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전 다음 강의에서 물리계층과 데이터 링크 계층에 대한 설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